세 장의 신의 카드란 것이 있다. 배틀시티 공식 개최. 엑조디아 저번에 사마준이 버린 거 아니었어? 야 유기 플레이메이션의 진정한 주인을 보여주마.
야 쓰레기, 작은 것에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콩진우가 간다.
판도라가 간다! 막 이러고 갑자기 <laughs> 다시 조이의 시점 돌아와서 조이랑 친구들은 그런 유희의 마음도 모르고 신나가지고 수족관에서 물덱을 쓰는 마해룡 듀얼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 마해룡이 막 전설의 어부 요새고래 보여주면서 듀얼을 하고, 반대로 유희는 구울즈의 방해에도 이제 계속 동문서주하면서 친구들을 찾아다니죠. 근데 이때 이제 또 누가 등장을 하느냐, 우리가 여태까지 잊고 있었던 골동품 아저씨. <laughs> 골동품 아저씨 바크라가, 죽은 줄 알았던 어둠의 바크라가 다시 돌아와가지고는, 야 마리크, 내가 사실 골동품을 수집하는데 천년 지팡이 좀 넘겨라. 그러니까 마리크가 그러죠. 이거 안 된다. 나 써야 될 때가 있다. 근데 만약에 네가 유희를 잡는데 도움을 주면은 내가 지팡이 넘기겠다. 구울즈랑 바쿠라 골동품상 이 둘 간에 엠오에이가 체결됩니다. 회사 간에 엠오에이 체결해가지고 개꿀 아이템 천년로드를 넘기는 조건으로 이제 유희를 좀 물리치게 도와주는 이런 이제 뒷거래를 하죠. 바쿠라가 나쁜 척을 해가지고 유희의 친구들 일행을 반으로 갈라놓습니다. 납치하려면 사람이 많으면 힘드니까 갈라놓은 거지. 유희는 아직도 친구들한테 가고 있어. 그러고 있는데 유희 친구들을 반갈하자마자 구울즈 회원들이 와가지고 리얼 파이트로 바로 조이 뚜까 팬 다음에 조이랑 수진이를 납치해갑니다. 그 정보 같은 거를 카이바가 이제 원격으로 모크바한테 받고 있었거든요. 모크바가 이제 데이터베이스 하고 있으니까. 근데 모크바도 그 정보를 주던 와중에 어떻게 알았는지 구울즈들이 모크바도 납치해버린 거야. 카이바가 눈이 돌아버리는 거야. 이 새끼 내 소중한 동생? 하면서 구울즈가 듀얼은 발려도 사람 납치하는 거는 거의 최고봉이야. 그 인신매매 집단이에요. 어쨌든 마리크 이 쪼다 새끼가 카이바도 신의 카드가 있고 유희도 뺏어가 신의 카드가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쪼다 새끼가 질까봐 무서운지 회원들 중에 빛의 가면과 어둠의 가면이라는 태그팀을 붙여가지고 카이바랑 이제 유희랑 듀얼을 시킨 거야. 카이바랑 유희는 돌아버리는 거지. 친구들이 납치됐고 모쿠바가 납치됐는데 한시라도 급한 상황에 이 새끼들이 듀얼을 신청하니까. 근데 또 듀얼을 안 할 수도 없는 게 자기랑 듀얼 안 하면은 친구들 목숨 없다. 이제는 듀얼을 강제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버린 거죠. 유희, 카이바, 빛의 가면, 어둠의 가면 이 대이 해가지고 옛날 미국 형제마다 태그 듀얼을 하는데 장소를 어디로 하냐. 도미노시티에 있는 엄청 큰 고층 빌딩에서 시작을 합니다. 바닥이 이제 다 유리야. 이 새끼들 또 도파민 폭발해가지고 또, 어? 또 목숨을 건 듀얼. 라이프가 영이 되면은 그 영이 된 사람의 바닥에 있는 유리가 폭탄으로 깨지면서 추락사하는 거죠. 이 미친 새끼들. 근데 또 카이바랑 유희도 애지간히 미친놈이 아니었는지 어, 어, 재밌겠구만. 즉시 듀얼. <laughs> 애들이 신변만 보장된다면 몇 번이고 해주지 하면서 듀얼 합니다. 그래서 둘이서 이제 <laughs> 이 대이로 듀얼을 하는데 카이바랑 이제 유희가 서로 라이벌이지 않습니까? 합을 맞춰본 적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티격태격합니다. 이제 안 맞아가지고 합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다리가 맞는 구멍이 있는지 다 협동해가지고 가면팀을 쓰러뜨리죠. 듀얼에서 끝남과 동시에 헬기가 날라와. 근데 안에 모코바가 있는 거야. 어! 모코바 살아있었구나! 보니까 수진이가 희생해가지고 모코바를 도망치게 해줬다. 빨리 지금 수진이 구하러 가야 된다. 내가 수진이 어디인지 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카이바도 이제 인정머리가 있는 사람인지, 아 그래 우리 모코바 구해줬으면 내가 빨리 가야지 하면서 헬기를 이용해서 수진이가 있는 장소로 갑니다. 이동하다가 유희가 갑자기 고백을 해요. 사실 내가 인격이 두 개다 하면서 사실 나는 이집트에서 온 파라오인 것 같다 이 얘기를 해요.
뭔 소리지?
그러니까 카이바는 이제 그 웃긴 게 페가수스도 그렇고 여태까지 그 개지랄한 거 겪으면서 아직도 믿지 않는 거야. <laughs> 무슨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냐, 이런 오컬트 같은 거 미신은 믿지 않는다 이러면서 무시를 하는데, 어쨌든 이 새끼는 카드 미친놈 아닐까봐 그런 건 알 바 아니고 빨리 네 친구 구하고 너 갖고 있는 신의 카드 있지? 그거 걸고 나랑 듀얼이나 한판 하자. <laughs> 그 소리나 해요. 또 사이코패스로. <laughs> 미친놈이긴 하죠. 친구 납치되는데 거기서 <laughs> 끝나고 빨리 듀얼이나 하자. 대충 구하고. <laughs> 자, 어쨌든 수진이랑 조이를 납치한 곳으로 갑니다. 조이랑 수진이랑 세뇌가 되어 있어. 마리크의 세뇌 기술은 세계 제일 이런 느낌으로 이미 세뇌가 돼가지고 조이도 막 얼굴 이상하고, 어? 수진이도 눈동자에 힘이 없어. 가니까 조이가 유희 너 얼마나 길었다. 나의 원수 너를 죽여야겠다면서 목숨을 걸고 듀얼하자는 거야. 어? 근데 사실 이거 거절하고 세뇌당한 거 치료해도 되는데 거절도 못하게 한 게 이제 거기가 부둣가거든요. 발에 쇠사슬을 묶고 쇠사슬을 선박용 닷에다 연결해놔. 그래서 게임에서 지면은 닷과 함께 수장당하는 이런 듀얼을 하는 거야. 자살 협박하던 카이바도 놀라 놀자로 놀라는 거지. 아, 뭐 이딴 게 있어 하면서 듀얼 빨리 중지해라. 어, 이 새끼도 세뇌당한 거 같으니까 듀얼을 중지해라 이러는데 마리크는 이미 그것도 예측을 해. 듀얼 중지도 못하게 이중 트랩으로 수진이 위에다가 거대한 컨테이너 박스를 매달아 놓고 똘마니가 지키게 합니다. 조이랑 유희 듀얼하는 거 막으면은 수진이한테 떨어뜨리겠다 컨테이너를. 주변인들도 뭐 이도저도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듀얼을 하는데 이 마리크 이 새끼가 항상 철저해. 이런, 이런 게 철저해. 악당 중에서도. 야, 너 신의 카드 빼고 해. <laughs> 그래서 신의 카드를 빼고 그 대신에 저는 붉은 눈 오케이? 그래서 붉은 눈을 넣고 듀얼을 해요. 조이의 덱이 이제 그 전에 쓰던 조이의 덱이 아니라 마리크가 조종을 해놓은 덱이에요. 그 당시 금지 카드였던 파이어볼, 조노지 파이어가 엄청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파이어볼이 무슨 카드냐면은 번 덱이라 그래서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는 덱이거든요. 전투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라 효과 데미지를 주는 카드들이 많은 덱을 구축해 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최대한 유희를 고통스럽게 쓰러뜨리려고. 유희 입장에서는 조이를 이기자니 조이가 죽어버릴 테고, 그렇다고 내가 지자니, 어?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면 내가 죽어버릴 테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공불락의 상황에 있는 거야. 근데 그 순간 카이바가 예전에 자살 협박할 때처럼 이런 자살 협박 전문가 그냥 유희 교체 나와가지고 조이랑 나랑은 우정의 힘이 있다. 어둠의 유희보다 그 그냥 유희랑 조이랑 알고 지낸 기간이 더 길잖아. 그래서 이제 이 우정의 힘이 하면은 조이 너가 마리크의 세뇌에서 깨어날 수 있을 거야. 그 풍두 나가리소. 가지고 막 붉은 눈 소환해가지고 막 야 조이 너 이 카드 알지 않니? 붉은 눈 보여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합니다. 근데 또 이게 웃긴 게 통했나봐. 마리크 꺼져 이러면서 막 정신을 막 조금 차리려고 그래. 조이가 필사적으로 마리크의 명령을 불응해가지고 마리크의 명령 안 따르려고 더 이상 이제 조노치 파이어 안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시간이 다 돼가는 거야. 이게 그 특정 시간이 다 돼가면은 어, 둘 다 죽거든요. 그 듀얼도 라이프도 다 돼가. 근데 여기서 유희가 이러는 거야. 사실 나는 내가 희생하려고 그랬어. 조이, 이 찐따 같은 나랑 그동안 친구여서 고마워 이러면서 유희가 데미지 주는 카드 있거든요. 그 카드를 자기한테 돌리면서 이제 내가 지고 끝나겠다 이러면서 듀얼에서 막 질려 그래요. 그니까 이제 이걸 보고 카이바가 눈이 돌아가는 거야. 아이씨 초조한 거지. 아 씨발 이거 유희 이 새끼 나랑 빨리 듀얼 해가지고 어? 명예도 되찾아오고 그리고 신의 카드도 얻어야 되는데 수장당하면은 곤란하잖아. 그렇게 해서 방해하는 존재가 뭐냐. 그 수진이라는 인질이 방해하는 거죠. 이거부터 구해야겠다. 카이바가 여기서 카드를 싹 뽑더니 던져가지고 카드 던지기, 이 카드 던지기 기행을 보여주면서 마리크 똘마니에 손을 치면서 수진이를 구출합니다. 그 와중에 또 하필 뽑은 카드가 <laughs> 푸른의 백룡이어가지고 운 나쁘게 너무 좋은 카드가 나왔고 이러면서 <laughs> 어쨌든 수진이 구했으니까 조이만 구하면 되는데 유희가 그 데미지는 쓰는 카드로 이제 자결을 하잖아. 이제 그걸 보고 조이도 이제 정신이 들어서 그 카드 효과가 공격할 수 있거든요. 붉은 눈에 공격을 해서 자기 라이프도 영으로 만들어. 그래서 서로 이제 탈출할 수 있는데 유희가 이제 그동안에 그 조노치 파이어를 너무 많이 만나서 정신이 없는 거지. 쓰러지니까 조이가 자기 목숨을 포기하고 이제 유희를 구하고, 그런 조이는 이제 여동생이랑 이제 친구들이 구해주면서 배틀시티에서 지구복귀 사건이 싹 끝나고 결승전 이제 참전 요건인 카드를 찍어보니까 경기장을 찍는 거야. 어떤 경기장으로 사람들이 모이죠. 이제 이 사람들이 누가 모이냐면 유희, 조이, 카이바, 반가운 얼굴, 메이 발렌타인, 진짜 마리크인데 여기서는 가명을 쓰거든요. 써니라고 가명을 써요. 그래서 마리크, 골동품 아저씨 바크라, 마리크인 척하는 리시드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부하인 리시드, 마지막으로 처음에 박물관에서 봤던 이시즈, 이렇게 여덟 명이 대회에 참가를 합니다. 유희는 이제 의심을 하죠. 바쿠라 이 새끼 그렇게 듀얼을 잘했나? 어떻게 갑자기 대회에 나왔지?
새끼 뭐야?
이런 상황. 어, 어쨌든 그런데 듀얼을 이제 어디서 하냐 하면은 카이바가 또 이제 스케일이 크다 보니까 경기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비행선이 있었는데 그 비행선 이름이 배틀십이거든요. 거기 위에서 듀얼 하죠.
뭔 소리지?
상공 <laughs> 천 미터 위에서 이제 <laughs> 미친놈이지. <laughs> 카드 날아가면 어떡하려고. 그 상공 천 미터 위에서 천공에서 듀얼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전 누구냐? 골동품 아저씨 바크라, 유희 올라가니까 표정이 싹 변하면서 천년링이 나오는 거 갑자기 잃어버린 줄 알았던. 저거 왜 던질 때마다 계속 저기 있냐? 저주받은 아이템 다니고 계속 돌아와 목, 바크라의 목으로. <laughs> 어쨌든 골동품 아저씨랑 듀얼을 하는데 골동품 아저씨가 전략이 좀 이상합니다. 계속 약한 몬스터를 내가지고 죽게끔 만들어.
이 새끼 뭐야?
그러면서 유희가 그냥 때리니까 계속 죽어. 그러면서 뭐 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 보면서 저 새끼가 어떻게 결승전에 올라왔지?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크 네크로피어라는 카드가 있었는데 그 카드가 죽으니까 갑자기 이 세상이 바뀌는 거야. 알고 봤더니 다크 네크로피어가 파괴되면서 이제 발동하는 카드가 있었는데 그 카드를 중심으로 하는 전술이었던 거지. 바쿠라가 쓰는 카드는 위저보드라는 카드인데 디 이 에이 티 에이치 이 다섯 글자가 하나씩 있었거든요. 이 다섯 글자가 필드에 모이면은 상대방이 죽으면서 게임에 승리하는 마법 함정판 엑조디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부러 여태까지 그런 전략을 했던 거지. 위저보드 나오자마자 바쿠라 기고만장해서 깔깔깔 웃으면서 이제 유희도 당황하죠. 이걸 하려고 여태까지 그따구로 했구나. 위저보드를 발동했으니까 몬스터 필드가 비잖아. 그 필드를 지키기 위해서 암흑의 문 이런 카드 발동해가지고 공격도 이렇게 막 한 마리밖에 못하고 이렇게 봉쇄하고는 락을 걸어가지고 이기는 플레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엑조디아처럼 하나만 더 모으면 되는 상황. 이 상황에서 유희가 위저보드 전략의 약점을 간파합니다. 아까 엑조디아 패에 있어야 게임이 승리되지. 같은 논리. 위저보드 다크 네크로피어가 묘지에 있어야 되잖아. 다크 네크로피어를 묘지에서 불러내면서 콤보가 깨지고, 그리고 또 바쿠라가 이제 대응하는 거를 신의 카드 오시리스의 천공령을 소환하면서 오, 신의 힘으로, 바쿠라도 신은 못 이기거든. 그래서 마무리 지으면서 어둠의 바쿠라를 쓰러뜨립니다. 또 천년링은 또 이렇게 쭉 날아가 버리고, 내가 여태까지 뭐 했던 거지? 이러면서 또 쓰러져요. <laughs> 이제 그날 밤 유희가 방에서 쉬고 있는데 샤디라는 남자가 나타납니다. 이 샤디가 누구냐 하면은 천년 열쇠를 갖고 있는 이집트인이거든요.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집트인인데 귀신도 아니고 갑자기 방에 나타납니다. 방에 나타나서 혹시 신의 카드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그래서 신의 카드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이 탄생 비화를 얘기해주거든요. 어떻게 만들어졌냐 하면은 이 페가수스가 듀얼 몬스터즈를 영감을 어디서 받았냐, 이 씨지가 말한 것처럼 고대 이집트에서 행해지던 석판을 보고 영감을 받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집트에 출장을 자주 오는데 그 출장을 하던 도중에 신의 카드가 그려진 비밀설판을 보게 된 거지. 그걸 보고 거기에 매료가 됩니다. 신의 카드를 막 만들거든요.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있었던 게 이 신의 카드를 만드는 과정에서 디자이너라든가 프로그래머들 이런 사람들이 신들이 실체화돼가지고 신의 분노로 사망하거나 상해가 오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페가수스가 어쨌든 똥꼬집으로 계속 해요. 그래서 신의 카드를 만들었어, 세 장을. 만들었는데 페가수스 본인도 컨트롤할 수가 없는 거야. 막 꿈에 신의 카드를 찾아와가지고 막 참교육을 해. 네가 뭔데 우리를 만드냐 이러면서 막. 그래서 페가수스도 어쩔 수 없이 이집트에 있는 이제 왕가 계곡에 다시, 다시 봉인을 하고 이제 그 카드가 털리고 구울즈한테. 그러면서 이 시즈가 얘기했던 이렇게 현재까지 이어지는 거죠. 유희한테 신의 카드를 되찾으면은 당신이 이제 잃어버린 파라오의 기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슥 사라집니다. 어쨌든 계속 듀얼 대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리크인 척하는 리시드하고 조이하고 경기가 잡힙니다. 둘이 이제 듀얼을 하는데 리시드는 좀 특이한 게 이제 몬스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함정 카드로만 사용하는 함정 전술을 사용해. 처음 보는 함정 전술에 조이가 당황하고 계속 발리는데 리시드가 드로우를 했는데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라의 신용이 자기 덱에 있는 거야. 아까 사마준처럼 <laughs> 넣어줬나? 알고 봤더니 진짜 마리크가 몰래 넣어놨던 거예요. 구울즈, 아까 엑조디아도 그렇고 어떤 집단입니까? 카드들 엑조디아 복제해서 쓰고 이런 집단이잖아. 이것처럼 진품 신의 카드는 아니고 복제 신인 거야. 이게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구울즈가 테스트 해보는데 신의 카드를 복제해서 모의 듀얼을 시켜보는데 할 때마다 하는 족족 사람들이 천벌을 받아가지고 쓰러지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던 거야. 어떻게 보면 엄청 위험한 거죠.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렇게 위험한 건데 왜 굳이 리시드한테 자기 약간 자기 진짜 신복이거든요. 세뇌를 안 걸 만큼 엄청난 신복인데 신복한테 줬을까? 이런 의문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마리크 왈, 리시드 너는 나와 같은 무덤수호 일족이기 때문에 어중이 떠중이들이랑 다르게 복제 신의 카드를 써도 분노를 사지 않고 너는 신을 컨트롤할 수 있, 있을 거다. 실험을 해본 거지, 리시드를 통해서. 그래서 라이 신용을 넣고 리시드도 아이 뭐 알았다 하면서 내가 라이 신용 갖고 있으니까 역시 나는 마리크지 하면서 이제 보여줍니다. 좀 약간 무책임한 거기도 하죠. <laughs> 마리크 이 새끼 무책임한 게 <laughs> 리시드한테 진품도 아니고 복제 카드 떠넘겨 놓고 넌 천벌 안, 안 받을 거야 아마 테스트 안 해봤는데 뭐 아님 말고 뭐 이런 식으로 해요. 어쨌든 그래서 무덤 일족이 뭐냐, 리시드의 과거가 밝혀지는데 마리크 엄마 아빠가 있었습니다. 근데 후세가 있어야 되는데 애가 계속 안 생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리시드를 입양해 옵니다. 이제 입양해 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운 좋게 아이가 생기는데 그 아이는 여자아이, 그러니까 이시즈. 근데 그 마리크 아버지 왈 가문은 남자아이가 이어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남자아이가 태어나지 않으면은 리시드가 열 살이 되면 리시드한테 일족의 의식을 해주고 정식 가족으로 받아들입시다. 그걸 듣는 리시드 좋아해. 아, 내가 드디어 아들이 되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하필 그때 마리크가 태어납니다. 마리크가 태어나면서 후유증으로 어머니가 사망해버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시드는 마리크한테 질투를 느끼는 거지. 너만 안 했으면 내가 진짜 아들이 될 수 있었는데. 근데 또 마리크가 여기서 나는 리시드 형이 형이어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리시드를 하인이 아니라 진짜 형처럼 생각했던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또 감복을 받아서 아, 마리크, 제가 당신을 보필하겠습니다. 이런 과거가 있어. 근데 그러고 시간이 지난 뒤 이제 마리크가 열 살이 되던 해에 마리크 아버지가 마리크한테 무덤수호 일족 의식을 진행합니다. 근데 이 의식이 뭐냐? 뭐 그냥 이렇게 뭐 제사 지내고 이런 게 아니라 달군 칼을 가지고 마취를 안 한 상태에서 애기 등에다가 문신을 새기는 거야. 이렇게 칼로. 이거를 열 살짜리 애한테 시키는 거야. 풀에 달군 칼로 수도 없이 쑤시니까 애가 이제 미쳐 돌아가는 거야. 근데 그 문신이 또 그 파라오의 비밀이 새겨져 있네. 그러니까 무덤수호 일족이 그러니까 어둠의 유희, 그 비, 파라오의 비밀을 문신으로 간직하던 일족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자기 등에 새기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 고통을 해서 마리크가 미쳐버린 거야. 어? 이 세상이 뭔 소용이냐. 어? 다 지금 조져버리겠다. 근데 그거를 알고 리시드가 자기 얼굴에다가 가문에 충성하겠다는 의미가 되긴 문신을 새기면서 얼굴에 새긴 거 보고 어린 마리크가 어?
나는 등이었으면 괜찮은데 얼굴은 좀 이러면서 그 미치던 게 좀 누그러지면서 광기를 누그러뜨리고 밝혀진 거죠. 왜 여태까지 마리크가 어둠의 유희한테, 파라오한테 왜 집착을 했는지. 그래서 다시 듀얼로 돌아와서 리시드는 일단 라 없이 이겨보겠다. 어, 어차피 나는 잘하니까 어, 조이 새끼 말바닥이 어, 이미 다 이기고 있는데. 근데 조이가 끝나갈 때쯤에 갑자기 그 얘기합니다. 야, 듀얼에서 느낀 건데, 야 마리크 너 정정당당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마리크는 항상 비겁한 수를 썼어. 납치한다든가 특정 조건을 걸고만 듀얼을 시키고 맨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마리크라 주장하는 리시드는 함정 전술을 쓰지만 어쨌든 룰 내에서 정정당당하게 게임하는 거야. 그래서 조이가 그걸 보고 너 사실 마리크 아니지? 내가 생각해 너는 너무 좋은 duelist인 것 같아. 너같이 좋은 사람이 그런 비겁한 수를 썼을 리가 없어. 얘기하니까 딱 보고 있던 사람들도 아, 아 맞다. 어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내가 알던 그 마리크가 쓰는 전술이 아니네 하면서 막 카이바도 뜨끔하면서 다 놀라고 그래요. 그거를 들으니까 제일 놀란 사람 누구냐? 진짜 마리크. 써니라는 가명으로 숨어있던 마리크가 놀란다. 아씨, 어떡하지? 이거 여기서 내가 마리크인 거 들키면 안 되는데? 리시드한테 억지로 그래요. 듀얼 끝내지 마. 라의 신용 네가 보여줘. 라를 보여줘야 사람들이 믿을 거다. 그래서 리시드가 마리크의 명령을 듣고 어쩔 수 없이 다 이긴 게임을 무르고 자신 몬스터를 제물로 바쳐서 라의 신용을 소환합니다. 라의 신용 나오자마자 등 뒤에 이제 막 라의 거대한 신의 형상이 펼쳐지면서 필드가 난리가 나지. 카이바도 드디어 라를 볼 수 있겠구나 하면서 막 기대하고 있는데 라의 신용이 갑자기 나오자마자 사라지면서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지는 거야. 리시드도 무덤 수호일족이라 할지라도 피해갈 수 없던 거지. 가짜 카드를 쓴 최후를 천벌이 내려지면서 조이랑 리시드랑 둘 다 쓰러집니다. 웃긴 게 기절했잖아요. 그러면은 말려야 될 거 아니야. 어? 의료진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심판이 홀드 들어가지 마라 이러면서 카이바가 신의 카드 이렇게 좋아하는 놈이 오컬트적인 걸 안 믿는다고? 그래가지고 아마 신의 카드를 소환한 걸로 인해서 홀로그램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 홀로그램으로 인해서 아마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거다. 좀 있으면 일어날 거다. 천벌 받은 게 아니다. 절대로 절대 미신이 아니야. 절대 미신이라 생각하지 마. 이러면서 카이바도 못 올라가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유희 친구들 입장에서는 돌아버린 거야. 조이가 쓰러졌는데, 아니 빨리 조이 구해야 되는데. 조이가 그래도 근성이 있는지 천벌 받고도 일어납니다. 어쨌든 대회 규정으로 일어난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되면서 리시드한테 승리를 하죠. 조이는 알잖아. 이 사람이 진짜 마리크가 아니라는 거를. 그래서 리시드한테 가니까 사실 나는 마리크가 아닌 게 맞아. 난 리시드야 이러면서 고백을 하는데 그 쓰러져가는 와중에 자기 말고 마리크, 빨리 마리크를 막아달라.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뭐, 그 뭐지 싶은 거지. 어? 너가 마리크라며. 마리크가 누군데? 그때 가만히 있던 써니 마리크가 오게라 그러냐. 눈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오는 그거. 애가 미치면서 갑자기 머리에 이제 그 문양이 뜨면서 바뀌는 거야. 또 하나의 인격! 어둠의 마리크가 나오고. 여태까지는 리시드의 문신을 새기는 희생으로 인해서 억제시키고 있었는데 리시드가 라의 천벌을 받아서 쓰러지자마자 억제기가 없어지니까 터져버린 거야. 어둠의 마리크가 나와가지고 드디어 내가 저 리시드 때문에 못 나왔었는데 드디어 나왔다면서 사실 내가 진짜 마리크다. 천년 로드를 보여주면서 천년 아이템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무덤 수호쪽이라 할지라도 신의 카드를 사용할 수 없다. 어. 근데 이게 웃긴 게 또 복제 카드가 아니었으면 어떨지 모르는데 어쨌든 간에 그 소리를 합니다. 그러면서 근데 카이바 너 오벨리스크 쓰지? 너도 아마 그런 거 있을 거야. 아무튼 이런 얘기를 하고 떡밥 이후에 리시드는 이제 혼수 상태에 빠집니다. 천벌을 받고 못 깨어나요. 쓰러져 있는 사람은 리시드하고 바쿠라가 쓰러져 있는 거예요. 어린이 카드 게임 하다 두 명이나 쓰러졌어. 두 명이나 실려 나갔는데도 그래도 대회는 계속된다. 다음날 메이랑 마리크랑 이제 듀오를 하는데 짤 듀오를 하고 있는데 메이가 라이프 포인트를 잃을 때마다 메이의 기억이 날아가 버리는 거야. 친구에 대한 기억이. 그래서 딱 보는데 갑자기 조이가 안 보이고 수진이가 안 보여. 그러니까 수진이가 분명 거기 있는데 메이한테는 수진도 안 들리고 보이지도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둠의 게임인 거지. 기억을 잃는. 그래서 기억을 걸고 어둠의 게임을 합니다. 메이가 그래도 아마조네스라는 카드를 써가지고 또 이렇게 이렇게 슥 잘 몰아쳐요. 어둠의 마리크 시죠? 여유로운 척 하더니 사실 발리고 있었거든요. 굉장히 발리고 있었는데 메이가 그 신의 카드 효과를 모르잖아. 라의 신용의 효과를 알았으면은 대처가 되는데 신의 카드의 효과를 모르기 때문에 대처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걸 못 쓰게 하면 되는 게 아닌가. 신의 카드를 뺏어가는 전략을 쓰거든요. 아마조네스 카드로 마리크의 라의 신용을 뺏어갑니다. 마이가 여기서 약간 인정욕이 생긴 거야. 무슨 어? 카드 게임에 신의 카드 정해진 사람만 쓴다는 거 있어. 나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아마조네스들을 제물로 바쳐서 신의 카드를 소환하죠. 이게 이게 사람들의 문제인 게 이게 신의 카드라는 강력한 카드에 눈이 돌아가가지고 사실 메이가 신의 카드 안 썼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그렇게 안 하고 자기를 증명하려죠. 존재를 증명. 나도 선택받은 duelist다. 이 증명하고 싶어가지고 소환한 거야. 소환하니까 아까 봤던 그 거대한 라는 안 나오고 동그란 구체가 나옵니다. 이게 진품이라 그런지 메이가 소환해도 어쨌든 전벌받진 않아요. 동그란 구체가 나오는데 음, 뭐야? 왜 아무것도 안 해? 이때 마리크가 갑자기 이상한 주문을 외면서 너가 라의 신용을 쓰고 싶으면은 그 숨겨진 주문을 알아야 되지. 천년 아이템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은 할 수 없다. 하면서 주문을 외워가지고 메이의 필드에 있던 라의 신용이 갑자기 마리크 필드로 가면서 라의 신용으로 메이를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메이가 어둠의 게임이니까 몸은 살아있는데 정신은 이 공간에 갇힌 거야. 자기를 제외한 모든 친구들은 해변에서 놀고 있고 자기는 위에서 기억을 갉아먹는 모래가 떨어지면서 이제 기억을 다 잃어버리는 어둠의 게임의 형벌을 받게 된 거지. 그래서 메이도 쓰러져. 대회하면서 세 명이나 쓰러져 나간 거예요, 지금. 혼수상태에 빠지고 다음 매치 이시즈랑 카이바랑 듀오를 합니다. 이시즈의 목적은 뭐냐면은 사실 이시즈는 마리크가 깨어날 것까지 알고 있었어. 왜냐면은 그 천년 목걸이 힘은 미래를 내다보는 힘이 있거든. 마리크를 막으려면 자기밖에 없다 라는 생각으로 듀얼 대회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듀얼을 하는데 이시즈가 미, 내다본 미래에서는 카이바가 승기 좋게 이기다가 카이바도 신의 카드에 빠진 거야. 신의 카드들을 소환해가지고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으로 공격하려는 찰나에 이시즈가 뒤집었던 카드 재물에 숨긴 폭탄으로 인해서 지는 미래를 보거든요. 그래서 이시즈는 그 미래 보면서 이렇게 합니다. 카이바, 당신이 뭐 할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저는 다 봤습니다. 에스포 로바는 진짜 잽도 안 될 만큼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 유도대로. 결국에는 이시즈가 유도한 대로 명세와 현계의 역전을 써가지고 바꿔치기 하고 재물에 숨긴 폭탄으로 오벨리스크를 소환한 재물에다가 함정까지 설치해놓거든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카이바가 정신이 헷가닥하면서 신이 뭔 소용이야. 갑자기 오벨리스크를 제물로 푸른의 병력을 소환합니다. 이런 기행을 보여줘. 그러니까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거야. 전략적으로 이 말이 안 되는 거지. 오벨리스크 공격하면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바꾼 전략 때문에 다른 미래가 펼쳐지고 카이바가 승리를 하면서 이시즈가 이제 그럽니다. 미래를 바꿀 수 있는 당신이라면은 반드시 마리크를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마리크를 막아달라. 어둠의 마리크. 그리고 그날 밤 이시즈가 이제 사람들을 모아놓고 얘기합니다. 사실 마리크가 내 동생이다. 마리크의 과거 얘기를 해주거든요. 무덤수호 일족은 안 좋은 점이 모든 일생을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그 이집트 지하에서 살아야 돼. 그러니까 엄청 가혹한 거죠. 햇빛을 못 보고 살아야 돼. 그런데 마리크는 잡지 같은 거를 보면서 꿈이 있었던 거야. 오토바이를 타고 막 횡단하는. 그래서 그거를 본 리시드가 안쓰러우니까 몰래 마리크랑 이시즈를 바깥 구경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좋았어. 마리크랑 이시즈가 신나게 가서 보고 너무 좋다. 리시드 형한테 고맙다 해야지 하고 돌아와. 돌아왔는데 보니까 밖으로 나가는 문에 함정장치가 돼 있었던 거야. 얘네가 나간 거를 다 알고 있었던 거지. 집에 가보니까 리시드가 마리크 아빠한테 채찍으로 막 형벌을 받는 거야. 어? 너가 내보냈다 하면서 막 마리크가 이제 자기 형 같은 존재잖아. 리시드가 막 이제 놀라는 거죠. 아, 리시드 형 왜 그래 이러는데 리시드가 그때 채찍 맞다가 쓰러집니다. 기절해버려. 딱 리시드가 기절하는 순간 마리크의 어둠의 인격이 깨어납니다. 어둠의 인격이 그 천년 지팡이랑 동기화를 해가지고 오컬트 파워로 자기 아버지를 죽여버려. 마리크 아버지가 죽어버리고 리시드가 깨어나면서 어둠의 인격이 들어가니까 그냥 그 마리크는 놀란 거야. 어 뭐야, 우리 아버지가 왜 죽어있지? 이걸 바란 거 아니었는데. 근데 그때 샤디가 나와가지고 이제 그 모든 건 파라오로 인해서 일어난, 그걸 보고 사실 마리크가 오해를 했던 거지. 어둠의 유희, 파라오가 자기 아버지를 죽인 줄 알고. 그러면서 지금 메이도 그렇고 나머지 애들을 위해서라도 어둠의 마리크를 물리쳐달라. 그리고 이제 그날 밤 다들 잠에 든 시간에 그 왜 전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수진이랑 조이한테 납치해서 암시를 걸었다고. 조이는 자기 의지를 풀었는데 수진이는 그냥 돌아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돌아온 게 아니라 마리크가 사념을 숨겨왔던 거야. 그래서 이 마리크의 사념은 그 어둠의 마리크가 아니라 그 진짜 마리크, 그냥 마리크 입장에서는 얘기를 다 들었잖아. 수진을 통해서. 어둠의 마리크 막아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어둠의 마리크가 또 리시를 죽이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수진을 이용해서 쓰러져 있던 바쿠라를 깨우고 바쿠라랑 연합을 해서 바쿠라 플러스 그냥 마리크 그리고 어둠의 마리크 듀얼을 하게 됩니다. 마리크도 빨리 어둠의 마리크를 이기고 자신을 몸을 되찾겠다. 그리고 바쿠라도 이걸 통해서 빨리 천년 로드를 얻겠다. 오컬트 파워 가진 사람들끼리 듀얼하다 보니까 어둠의 게임이야. 이번에는 아까처럼 메이 그런 게 아니라 몸이 어둠에 잡아먹히는 이런 어둠의 게임으로 둘이 듀얼을 합니다. 마리크는 그 라이 신용의 소유자였잖아요. 소유자니까 다 알고 있어, 효과를. 그래가지고 전략을 옆에서 충분히 해주는 거야. 그냥 유희 마냥 어둠의 바쿠라한테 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길 수 있다 그러면서 바쿠라도 그 전략을 듣고 신을 죽이는 전략으로 듀얼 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유리하게 돌아갑니다, 바쿠라한테 판이. 근데 마, 바쿠라가 다 이기고 있다 생각하고 있는데 어둠의 마리크가 코웃음을 치는 거야. 너네가 사실 모르는 게 있다. 사실 라이 신용은 세 번째 효과가 있다. 자기랑 합체하는 거. 그러면서 그냥 마리크가 몰랐던 라이 신용의 합체한 효과를 써가지고 이겨버립니다. 그래서 어둠의 바쿠라가 쓰러지면서 어둠의 게임의 후유증으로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마리크도 다시 안수진한테 돌아가고, 왜 이렇게 쫓겨나는. 그래서 여기까지가 배틀시티 일 부. 최종적으로 정리해보자면은 이시즈가 일부로 카이바한테 신의 카드 오벨리스크 거신병을 주면서 배틀시티라는 프로그램을 계획했고, 그리고 그 배틀시티의 신의 카드에 이끌려서 구울즈라던가 수많은 duelist들이 모이고, 그로 인해서 <clears throat> 어둠의 유희한테 원한이 있었던 마리크가 이제 복수를 하려고 그러고, 복수를 하려는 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어둠의 마리크가 깨어나면서 새로운 진짜 악당이 나오는. 그래서 지금은 구도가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가진 카이바, 오시리스의 천국용을 가진 유희, 라이의 신용을 가진 마리크, 삼자 구도로 진행이 됩니다.